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높은 하늘에 따뜻한 햇빛을 비춰주시고 청명한 신선한 공기를 마음껏 마시게 하시고 목마라 애탈 때 시원한 물을 마시도록 공급하시고 때마다 끼니마다 풍성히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끊임없이 아낌없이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은 우리들의 욕심이 아니겠습니까? 주신 은혜로 감사하게 하시고 주신 복을 날마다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심령을 하나님께 향하게 하게, 향하게 하여 주소서. 날마다 나를 도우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삶이 날마다 복을 받게 하시고 시온을, 시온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늘 하나님께 그 은혜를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잘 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주실 때 들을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잘 듣고 바로 배우고 바로 알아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귀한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기도하면서 바라는 모든 아버지 주의 일들이 잘 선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몹시 많은 아버지 많은 국민들이 확진으로 인하여 걱정하고 염려 중에 있사오니 속히 종식되어 우리도 오후 예배도 마음껏 하나님께 박수치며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찬양대도 세워서 마음껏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몸이 불편한 성도님들 강건케 하여 주시고 건강한 몸으로 박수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선교하는 곳곳마다 마음껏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마음껏 구원하는 아버지 선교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는 또한 우리 남산 프렌즈를 시작하였습니다. 미약하지만은 하나님 이들이 주의 이름으로 훌륭하게 배워서 주의 나라에 크게 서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교훈으로 바로 바로 자라서 하나님 나라에 크게 기뻐하시는 아버지 아름답고 선한 일꾼들, 장차 이 나라 민족을 지도하는 지도자, 세계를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우리 남산 프렌즈를 통하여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가족들 흩어져 싸우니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도 지혜롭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